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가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아, 오랜 시간 동안 야곱은 외삼촌 라반 밑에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고된 세월을 보냈습니다. 어, 처음에는 가족을 위함이었고 사랑이었고 약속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관계는 어, 점점 얽히고 꼬이게 되며 이제 주인과 종의 관계로 변해버렸습니다. 수없이 바뀌는 조건들, 라반의 욕심, 속임수, 그리고 끝없는 요구 속에서 야곱은 지쳐갔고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이제 떠나야겠다. 자유를 찾아야겠다. 하지만 자유는 쉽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라반은 야곱을 추격하고 긴장이 감도는 만남이 이뤄집니다. 오랜 침묵과 갈등 끝에 라반은 마침내 말합니다. 우리 언약을 맺자. 이 일이 우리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하자. 하지만 야곱은 단순히 말로 네, 그럽시다 하고 끝내지 않습니다. 그는 행동으로 응답합니다. 조용히 돌을 하나 집어들고 그것을 기둥처럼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돌을 모아 오십시오. 그리고 모은 돌들을 한데 쌓아 큰 무더기를 만들었고 그 무더기 곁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며 언약을 확정짓습니다.
이 장면은 그저 식사나 하고 이제 어, 헤어집시다가 아니라요, 매우 중요한 상징입니다. 말로만 이제 자유야 하고 끝낼 수 없는 이유는요, 사람의 마음은 쉽게 바뀌기 때문입니다. 특히 라반처럼 수십 번도 약속을 뒤집었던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은 야곱을 떠나보내겠다고 해도 언제 또 마음이 바뀌어서 추격해와 모든 것을 되찾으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야곱은요, 이 돌무더기들을 증거의 표로 세운 것입니다. 다시는 이 선을 넘지 마십시오. 다시는 서로 해치지 맙시다. 그 돌무더기를 두고 라반은 아람어로 여갈 사하두다라고 부르고요, 야곱은 히브리어로 갈르엣이라고 이름 짓습니다. 아, 둘 다 똑같은 뜻입니다. 돌무더기, 증거의 돌무더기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라반은 이것을 미스바라고 부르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떨어져 있을 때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를 지켜보시기를 원한다라는 의미의 미스바입니다. 이 돌무더기는 그냥 장식이 아닙니다. 명확한 경계의 표시입니다. 라반이 이 선을 넘어서 야곱을 해칠 수도 없고, 야곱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넘어서 라반을 해칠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다짐도 있는 겁니다. 다시는 내가 라반의 집에 들어가지 않고 라반의 방법으로 세상을 살아가지 않을 것이고 다시는 억압과 속박의 관계로 엮이지 않겠다라는 선언이 이곳에 새겨진 것입니다. 그제서야 라반은 야곱에게 다시 말하기 시작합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반도 이제 깨닫는 겁니다. 이제 다시 야곱을 함부로 다룰 수 없겠구나. 야곱이든 혹은 그의 자손이든 다시는 이 경계를 넘어서 서로를 위협하지 않겠다라고 맹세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요, 얼핏 보면 피해를 주지 말자라는 약속만 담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야곱에게 더 이상 라반에게 의지하거나 그에게 돌아가 도움을 구할 수 없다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 의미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어떤 장면과 비슷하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넜을 때와 비슷합니다.
그들도 처음에는 마음 한켠에 이런 생각이 있, 있었습니다. 일단 애굽을 떠나보자. 그런데 떠났다가 광야가 너무 힘들면 어떻게 하는 것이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면 되지. 그런데 홍해가 갈라지고 다시 닫히며 이집트 군대가 물에 잠기는 그 순간 백성들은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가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건넌 것이구나. 아, 더 이상 애굽으로는 돌아갈 수 없구나. 굶주리든 목마르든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 길은요, 되돌아갈 수 없는 길입니다. 단절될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니. 야곱에게 세워진 이 돌무더기 또한 그런 상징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는 완전히 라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더 이상 종으로 얽매이지 않고 더 이상 도움을 구하러 돌아갈 수도 없는, 그는 진정한 자유를 얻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이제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져야만 하는 새로운 국면에 들어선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저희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히려 믿음을 가진 후에 더 어려워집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그런 때면 문득 이전에 잘 나가던 시절의 나를 떠올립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처럼 라떼는 말이야 라고 시작하면서 옛 영광을 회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인들이라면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몰랐던 그 과거로는 다시는 발걸음을 옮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인생에는요, 야곱이 세운 돌무더기처럼 분명한 경계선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경계선을 신약적으로, 지금 시대적으로 적용해 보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렸기에 이제는 더 이상 옛 모습으로, 옛 삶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금의 삶이 고되고 때로는 낙심이 찾아오더라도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그 공허한 시절로 결코 돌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희가 과거를 단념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꾸준히 걸어갈 때 그 길이 아무리 고단해도 그 안에 진정한 자유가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언제든지 옛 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면 아, 그는 스스로의 믿음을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만났는지, 그 만남이 진짜였는지, 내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삶에 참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포하였는지 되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이제 저희는 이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 라반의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지금껏 그는 사랑이라곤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딸들조차 그저 이득을 위한 수단으로 여겼던 사람인데 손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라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비로소 라반의 눈이 열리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도 눈앞에 두고도 보지 못했던 나의 딸과 내 손주들이 이제는 진짜 가족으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비로소 사람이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라반은 잠시나마 그 욕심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를 잠깐이나마 진짜 아버지로, 진짜 할아버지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짧은 변화의 순간이 이 이야기를 더욱 감동 있게 마무리하게 해줍니다. 어느 순간부터요, 가장 가까웠던 내 사람들이 내 성공을 위한 수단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배우자도 자녀도 말입니다. 너무 가까운 사이가 오히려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배우자조차 믿지 못합니다. 저 사람이 언제 내 돈을 슬쩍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금고의 비밀번호를 채우고 혼자만 알고 일주일마다 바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의심하고 다투다 결국은 허무하게 끝나버린 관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사람의 눈이 열리고 사람이 사람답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바르게 보이기 시작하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했던 말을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만일 네가 내 딸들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이 말은 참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 말을 한 장본인이 자신이 과거에 야곱에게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본래 라헬과 결혼하려고 했지만 라반이 그를 속여 레아와 결혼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라반의 이 말은요, 자신이 과거를 직접적으로 고백하지는 않지만 우회적으로 사과하고 있는 셈입니다. 다른 아내를 두지 말라는 부탁 속에는 내가 잘못했다, 내 딸들에게는 복수하지 말아달라는 간절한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라반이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게 되면서 야곱이 그의 눈에 존귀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야곱은 근데 오늘 말씀 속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있었을 뿐인데 라반이 먼저 찾아와 라반이 먼저 마음을 바꾸고 라반이 먼저 사과의 뜻을 밝히며 딸들을 부탁합니다. 처음으로 아버지다운 모습이 그에게 나타난 순간이었습니다. 아, 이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라반 앞에서 높여주심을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구나. 야곱의 잃어버린 존귀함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구나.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아, 하나님 어차피 이렇게 하실 거였다면 왜 그렇게 오랜 시간 라반 밑에서 야곱을 고생하게 하셨나요? 그 이유는 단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훈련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라반은 하나님의 훈련 도구였습니다. 라반이 있었기에 야곱은 변화할 수 있었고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내 곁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나만 보면 못살게 굴고 이유 없이 미워하는 그 사람 말입니다. 피하고 싶은 그 존재를 향해 저희는요, 오히려 감사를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용서를 배워야 합니다.
용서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복수하지 않겠다라는 결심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할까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교만을 깨뜨리고 나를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 특별히 보내신 훈련 조교이기 때문입니다. 내 삶 속에 일어나는 어려운 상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다시 정돈하고 새롭게 빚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쓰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훈련의 시간이다라는 겁니다. 라반이 없었다면 이스라엘이 생겨났을까요? 야곱은 머리가 빠르고 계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를 계산하지 말라고, 세상의 방법과 지혜에 의지하지 말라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라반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마다 훈련 방식은 다 다르겠지만 한 조교가 물러가면 또 다른 조교가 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 우리는 계속해서 다듬어져야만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제는 바뀌어야만 합니다. 아, 저 사람만 없으면 행복할 텐데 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지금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를 통해 어떻게 빚어가시는지, 이 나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시길 원하시는지 분별하셔서 그들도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고 우리는 그들을 통하여 더욱 성장해 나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바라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위한 과정입니다. 왜요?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려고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 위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도 이 시대의 고통도 우리는 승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마침내 복의 사람으로 세우시려는 의지를 갖고 계십니다. 그 사람과 그 상황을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들을 물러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말들을 남기며 하나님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심을 저희가 야곱처럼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처하여 있든 그것은 하나님의 훈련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과정임을 붙드셔서 그것을 피하려거나 그것을 어떻게든 내 방법으로 이겨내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 꼭 붙잡아 나아가실 때 여러분의 삶 속에 독수리가 날는 것처럼 새로운 힘과 새로운 능력이 더하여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라반과 야곱의 이런 언약을 맺음 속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세워가셨는지를 묵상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훈련의 과정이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라반을 사용하셨고 야곱을 이스라엘로 빚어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다가오는 많은 어려움들을 바라봅니다. 그것이 상황과 환경이 되었든 어떤 한 사람의 아픔이 되었든 하나님, 그 모든 것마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훈련입니다. 고난입니다. 저희가 능히 그 훈련 과정을 이겨내게 하여 주셔서 내가 거하는 그 자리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하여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힘이 더하여질 때 나의 삶이 돌무더기를 세워나가 다시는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셔서 내 삶 속에 일어나는 역전의 승리를, 부활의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케 하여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해 하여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주변에 몸이 아프신 분들 계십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계십니다. 관계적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다 훈련의 시간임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승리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주셔서 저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